자, 합시다. Eclipses. 자, 저 읽어보니까 되게 재밌지 않았어요? Eclipse? 그치? 수학? 우리 한번 해봅시다. 수업 방식은 예습을 해왔기 때문에 질문 방식으로 바꾸겠습니다. 윤지야!
네.
첫 번째 문단의 요약은 뭘까요?
어,
자신의 해석 쓴 거 펴서 같이 보시면서 하세요. 질문 많을수록 좋습니다.
월식.
뭐죠?
월식의 특징.
어. 월식의 특징. 월식의 특징이 뭔데?
어, 그거. 보름달이 달에, 아니, 보름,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보름달? 아니야? 아니야?
네.
응.
어, 태양과 지구가, 아니, <laughs> 지구, 태양과 지구와 달이 정확히 일직선상에 놓일 땐 언제든지 일어나는 거.
응. 응. 어. 어. 그,
아니에요. 아, 이게 시기. 다시, 다시.
그 태양. 그렇지. 자, 다시.
달이 지구를 통해,
자, 어. 식의 특징이 나오지. 식의 특징은 태양과 지구와 달이 일직선상에 있어야 되는 거야. 그지? 여기까지 맞아. 근데 여기 월식이, 월식이 나오니? 월식의 특징이 나오니?
네.
응, 월식의 특징은 뭐야?
어, 달이,
응. 자, 여기서 중요한 거야. 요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아야 돼.
아, 저 여기 문장 해석 못했어요.
오케이. 여기 들어간 것은 그러면 쏴 들어가, 쏴. 네. 놀란 거 같지? 쏴. 자, 한번 봅시다. 첫 번째 문단에서 해석이 안 되는 거 있나?
저 두 번째 줄이요.
싹 다 질문하거라. 두 번째 줄.
저도 거기 두 번째 줄.
어디? 두 번째 줄 여기서부터 할게. 여기서부터. 또 없어? 그럼 시켜본다. 시켜봐서 안 되면 벌칙 나가요. 노래 부르기. 없어? 어, 좋아, 알았어. An eclipse occurs whenever the sun, earth, and moon line up exactly. 동사 두 개 나왔다, 이거지, 그지? 이건 뭐다? 이거는 지시봉이다. 절대 무기가 아니다. 소림사에 나오는 공 같지 않냐? 고마워, 웃어줘서. 웃어. 어. 식은 발생한다. 뭐 할 때마다 태양과 지구와 달이 정확하게 일직선상에 있을 때마다 발생한다. 있을 때마다. 만일 if this occurrence is at the time of a full moon, 이런 거 따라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보면 바로 이런 말이야. 어? Where the moon passes through the earth's shadow, 여기까지 어때? 괄호 닫았어. 그러면 여기 if부터 요 새끼까지 한 번에 여기까지 해석해줘. 여기까지 한 다음에 뭐뭐 한다면이 되는 거야. 오케이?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자, it is called. 얘가 동사, 이 문장 동사 얘인 거야. 오케이? 얘는 lunar eclipse라고 하는 거지. 잠깐만. 뼈다구를 봐봐, 뼈다구. 어디 봐, 날 봐. 니네 잘생긴 사람 잘 못 봐? 덕심이 <laughs> 만일, 아, 잠깐만. 어, 내 망언을 해가지고. 자, 만일 이러한 발생이, 이러한 발생이 is 있다면, 이 있다는 뜻이야. 우리 is 공부했었지, is. 비동사, 해석. 이제 나 여기 네 번 썼어. 말해봐, 윤지부터. 뭐 있어?
있다.
이다.
아니다. 아니.
아, 이다, 이다였어? 어. 이씨, 이다까지 써야지.
아니.
그 다음, 수아?
되다.
되다. 연희, 하지 마지막 하나. 얘가 존재하다가 있어.
아,
다 나야 돼. 그래서 너희들 보면 human beings란 말 막 보잖아, 그지? 요 human beings란 말은 원래는 인적 존재라는 뜻이야. be에다가 ing 붙인 거야. 그지? 그래서 이러한 발생이 있을, 있다면 언제? 때. 이게 때야, 때, 때. 뭐 때? 보름, 보름달일 때. 보름달의 시기에. 됐어, 여기까지? 이러한 발생이 보름달의 시기에 있다면 어떤 보름달이요? 어떤 보름달? 어떤 보름달? 달이 지나가. 요 through가 뜻이 뭐요? 뭐뭐를 통해. 뭘 통해? 지구의 그림자를 통해 지나가는 보름달의 시기에 있다면. 되냐? 그렇다면 그것은 뭐다? 월식이다. 월식이라고 불린다. 되니? 자, 그럼 자, 여기 뭐가 들어가? 달이 지구의 그림자를 지나가는 거야. 야, 너 이게, 이게 태양이요? 나 태양. 그럼 지구는 어디 있는 거야? 쏴?
그림자로 지금
이거 지구 어디, 이, 이게 어떻게 지구야?
존재?
이게 지구라고? 정답이요. 이게 달이야. 달이, 달이. 빛을 받아야 그림자가 생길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지? 빛을 받은 그림자가 생길 거 아니야? 그럼 이 그림자를 달이 싹 지나가? 그때 월식이 나는 거야. 달이 안 보이니까. 된겨? 응, 된 거지? 응. 이거 다네. 그럼 일식은 뭐냐, 일식? 일식은 뭐냐? 일식은 태양과 지구 사이에 달이 있어서 이 달이 태양을 안 보이게 할 때가 일식인 거야. Got it? 응, 그죠.
아, 어, 질문 없었지. 자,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단은 일반적인 식이 뭔지에 대한 정의. 선생님 다시 정리해주자면 이렇게 됩니다. 잘 썼어. 특징은 잘 썼는데 식이란 게 무엇인지, 그러니까 식의 정의와 그리고 월식의 특징에 대해서 얘기했다. 오케이? 음. 됐어? 그럼 여기서 더 질문 없으니까 넘어가? 나 식 채워본다. 뭐야? 넘어가. 자, 두 번째 문단. 두 번째 문단, 연이야. 두 번째 문단의 요약이 뭐였어? 무슨 얘기하는 거였어, 이게?
저 거기 다 못했어요.
아, 이거 다 못했어?
네.
아, 몰라서 못한 거야? 아니면 시간이 없어서 못한 거야?
시간 없어가지고.
오케이, 그럼 수학할 거야. 수학. 질문부터.
저 두 번 위치부터 그 줄을 몰라요.
어. 알았어, 오케이. 어디까지요? 어. 수학 없어? 없으면 요약.
음, 월식의 특징?
응?
월식의, 아니, 월식의 특징?
월식의 특징 또 나와?
아, 음, 음, 비교?
비교?
대조?
대조? 어... 자, 얘는 월식의 종류죠. 월식의 종류. 아직 감기가 다 안 나서 좀 목이 안 좋아. 좀 이해해주고 얘들아. 그래서 숨을 크게 쉬고 있어. 코가 막혀가지고. 자, unlike solar eclipse, which can only be viewed on certain relatively small area of the world, a lunar eclipse may be viewed from anywhere on the night side of the earth. 어? 어. 월식의 종류가 아니라 이게 맞다. 월식의 특징이네. 그래서 월식의 특징. 자, 다시 볼게. 자, 그러면 우리가 해석하기 위한 도구 몇 가지 봐야 되는데, 이러한 위치 같은 거 해석 어떻게 한다고 선생님 배웠었지? 자, 어떠한 명사 다음에 which가 있거나 that이 있거나 who가 있다. 요거 다음에 어떠한 문장이 문장 형태, 동사 형태가 나와서 그럼 요 전체에서 어떻게 한다고 얘들아? 윤지야? 윤지야? 그래서 어떻게 한다고? 아, 음, 앞으로 해서 가면 앞으로? 앞으로? 이 앞으로 해서 앞으로 갈 수 있어. 그러면 연이야?
앞에
수식?
수식. 수식이란 말은 이제 설명이고, 수식은 뭐야? 수식한다는 말은 해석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보여준다.
뭐뭐 하는으로 해석하시면 되는 거야. 뭐뭐 하는. 오케이? 얘가 중요한 거야, 얘가. 얘가. 봐봐. 그럼 봐봐. Can 다음에 봐봐. View 다음, which 다음에 can only be viewed. 그럼 저거만 해석해봐. 수아야, view가 뜻이 뭐야, view? 동사로. 얘가 보다라는 뜻이야, 보다. 오케이? 그러면 be viewed는 해석했을 때 be viewed.
뭐야?
어, 얘는 보여지다. 연희야, 이런 걸 뭐라고 하지? be viewed 이런 거? 수동태. 그러면 여기 앞에 can이 붙어서 can be viewed 이렇게 썼어. 그러면 윤지야? 얘는 해석 어떻게 돼?
잠시만요. 아, 이거 배웠어요. 조동사 두 개 이거 있는데.
맞아.
잠시만요.
어.
하나.
Can이 뜻이 뭐야, can? Can.
보일 수, 보여질 수 있다.
어, 얘는 보여줄 수 있다. 그러면 얘는 보여질 수 있다는데 어떻게 하는 거야? 보여줄 수 있다고 해석하지 말고 오직 보여질 수만 있는 이게 되는 거야. 있는. 오직 보여질 수만 있는 일식과는 달리. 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연희 어, 알겠어?
네?
어, 아, 너는 희야란 말이다, 희야. 이승철로 진짜 희야. 반응이 불러? 나 부른다 진짜. <laughs> 자, certain relatively small area of the world. Certain 뜻이 뭐야? Certain 특정한. Relatively 상대적으로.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상대적으로 특정한 작은 지역. 어디에? 세계 속에 있는 세상에 상대적으로 특정한 작은 지역에서만 보여질 수 있는 그러한 일식과는 달리 이 문장의 주어는 이제 얘가 주어지. 월식은 may be viewed from anywhere on the night side of the earth. 여기까지 어, lunar부터 earth까지는 우리 윤지야. 사람들 보면 네가 윤지한 줄 알겠다.
월식은
어.
음, 보여질 수 있다.
음.
어, 다, 음, 지구의
음.
어디에서나 밤에.
자, 봐봐. 지금 어디서? 지구의 어디에서나 밤에 이렇게 해석하는 거지. 그러면 해석이 어려운 거야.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끈을 봐야 돼. 전치사 다음에 명사. 어디에서든 보여질지 모른다. On the night side. 밤의 측면에서. 어디에? 지구에. 지구의 밤의 측면에 있는 곳은 어디에서나 보여질지 모른다가 의역이고 직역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월식은 보여질지 모른다. 어디에서든 밤의 측면에서 세계에 이렇게 해석해야 돼. 됩니까? 됐죠? 그래서 월식의 특징은 뭐야? 매년 두 번 있고 또 어디야? 어디에서든. 마지막은 지구는 둥글다. 이거에 뭐다? 증거가 된다. 이렇게 나오죠. 그지? 세 번째 문단. 질문부터. 질문이 없다고?
쌤, 그 as widely 거기 뜻이 뭐예요? 그 단어.
아, 이거는 이거 질문했어야지. 아, 이거 질문했어. 또 없나? 그럼 시켜본다 이제. 진짜 시켜봐. 아, 나 그런 사람이야. As A as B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쏴
A가, 아니, A도 B만큼?
B만큼 A한.
음,
이렇게 쓰는 거야. B만큼 A한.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뭘 봤어야 되는 거야? 아, 여기 as, as가 있구나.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요? 일식이란. 근데 자, as, as 해서 뽑아야 돼. 처음부터 막 만큼부터 해석이 아니라 얘가 일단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얘가. 처음에는 쟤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뭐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라고? 얘가, 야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야가. 야가 이제 쭉 없다고 생각해봐. 그럼 어떻게 돼? 일식은 이것도 없다고 생각해봐. 일식은 보일 수 없다. 널 <laughs> 일식은 널리, 폭넓게 보일 수 없다. 그럼 이제 이걸 해석해야 돼. 뭐만큼? 월식만큼 폭넓게 보일 수 없다. 아까 월식은 어떻게 해서 어디에서든 볼 수 있다고 했잖아, 그지? 어디에서든 볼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얘를 어떻게 쓴 거야? 이렇게 y를 쓴 거지. 이렇게. 됐나요, 이제? 자, 세 번째 문단. 윤지야, 요약.
일식.
네, 일식.
감사합니다.
일식은 맛있죠. 네. 일식의 특징에 대한 얘기야, 여기서. 윤지야?
어, 했는데.
언제 일식 발생해? 언제 일식? 자, 일식은 조건이 어떻게 돼? 이렇게 세 개의 태양이 있어. 여기가 태양이야.
네.
그럼 어떻게 써야 돼?
달, 식.
달. 그라지, 그라지. 그런 말이 어디 있는지 쏘야. 그런 이런 말이 어디 있어?
첫 번째?
첫 번째 문장이지. 어우, 잘했어. 훌륭해. 좋아. 봐봐. 일식은 발생해. 뭐 할 때 발생하는데? 달이 태양이 앞을 지나가. 달이 태양 앞에서 깔짝깔짝 거려야 돼. 딱 이거지. 오케이? 자, 유서 이제 모르는 거 없었어? 넘어간다. 아, 내가 시켜봐야겠어. 나는 장난이니까. 좋아. 졸라 긴 거 시켜야지. 어? 이거 쏴. 이거 좀 길어 보이지 않냐, 이거? 쏴? 고싱 써.
일식 동안에 과학자들은 태양의 부분들을 관찰한다.
음.
뭐뭐와 같은
화염,
폭장,
음.
크기, 그리고 태양 코로나의 구성,
음.
그리고 어떻게 광선이 음, 그들이 태양 중력장에 가까이 있는지를.
<laughs> 되게 애매하게 밴드를 막 애매하게 넘어갔다. 이게 휘다. 휘어지다. 어떻게 빛이 휘어지는 거야? 어? 니네 이 말 잘 모르지? 빛이잖아, 빛. 나, 나 빛. 빛이야. 오케이? 모든 행성에 중력이 있다는 건 알지? 중력이 뭐야? 인지야? 중력. 어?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어저, 맞아. 느낌, 느낌 다운 느낌 받았어, 내가. 연애 중력이 뭐야? 중력이란 모든 물건들이 다 중력을 갖고 있어. 끌어당기는 힘이야. 근데 얘네들은, 얘네들은 그 힘이 너무 약해서 우리가 못 느끼는 거고, 지구처럼 졸라 큰 것들은 느껴져. 이게 중력이잖아. 그지? 중력이 없다면 얘는 떠 있어야 되지. 이걸 증명하는 방법은 뭐야? 우주에 나가면 알아. 안 떨어지잖아. 그지? 근데 빛은, 얘, 나, 얘 빛이야. 빛은 이렇게 행성에 가까이 가서 중력장. 요게 만약에 중력의 범위라면 이렇게 가면 빛은 어떻게 되냐면 휘어져 이렇게.
이렇게 휘어집니다. 이게 휘어져요. 이렇게 또는 이쪽에 있다. 이쪽으로 간다. 이쪽으로 하면 이렇게 휩니다. 이렇게. 있잖아요? 아, 이게 아니군요. 이거 빛을 또 통과하네. 이렇게 휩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휩니다. 그래서 그 빛이 휘는 걸 보고 이제 옛날에 만든 게 뭐야? 그 이제 뭐야? 아인슈타인 아저씨가 무슨 상대성 이론 같은 거 만드신 거지? 자, 됩니까? 어. 세 번째 문제 끝났어. 네 번째 문제 나옵니다. 어, 이제 문제입니다. 딴딴 따라란. 채점하세요. 일 번, 일, 이 번 중에 틀린 사람 있나? 없으면 넘어갑니다. 자,
저 아직 다 못했어요.
어. 삼 번. 나랑 같이 문제 푸는 거는 표시해도 돼. 다, 다 표시해. 삼, 사 번. 틀린 사람 있나? 이거는 A, C, B, E, F야.
학원.
사 번? 사 번 다 썼어. 자, 이제 뭐야? 월식과 일식을 나눠서 한번 보자 이거지? 자. The Earth lies between the sun and the moon. 지구가 태양과 달 사이에 있대. 지구가 태양과 달 사이에 있을 때는 그게 일식이라서 월식이라고 했어.
음.
월식이라고 했지? 자, 태양, 나 지구, 나 달이야. 오케이? 이렇게 써 있으면, 이렇게 돼 있으면 이건 월식. 위에 거 주는 거야. 그러니까 뭐야? 얘는 월식이네? 월식. A번 여기 있네. 됐습니까? B번. The moon lies between the earth and the sun. 달이 지구랑 태양 사이에 놓여 있다. 달이 태양과 지구 사이에 놓여 있을 때는 얘는 뭐야? 써있네? 일식. 일식이 뭐야? 여기 B. 됐나? C. 이제 해석해봐야 돼. C번 윤지야, 이거 해석해봐.
지구에 음, 그것은 볼 수 있다.
좋아.
작은 조그만 아니, 어떤 부분으로부터.
이게 무슨 말이야? From any part of the earth. 그것은 지구의 어떤 부분에서로부터 보여줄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야 이게? 그 어떤 부분이야? 아무 데서나 보인다는 얘기야? 아니면 특정 장소에 보인다는 얘기야? 아무 데서나 뜻이야. 이게 뭐랑 같은 거야? 본문에서 일단 from anywhere를 저딴 식으로 쓴 거지. 오케이? 그럼 얘는 뭐야? 일식이야 월식이야? 윤지야?
외식.
월식. 그 월식이 있건데. 있네 여기.
이 번. 연희, 희야, 연희야.
네?
이거 해석해봐. 이 번.
Reflect.
Reflect. What does reflect mean, 수학? 엄마? 이거 모른 채로 다 문제를 풀었단 말이야? Reflect는 반사다는 뜻이야, 반사. 오케이? 알아두세요. 물론 다른 뜻도 있어. 반영하다는 뜻도 있는데 그냥 반사부터. 그럼 해석해봐.
음, 태양.
아니, it부터 해석해. It reflects light
그것은 빛을 반사한다.
from the moon.
달로부터.
그럼 무슨 말이었어? 그러니까 봐봐. 여기까지 영어는 여기서부터 해석을 붙이는 거야, 다 앞에다가. 그러니까 그것은 반사해. 빛을. From the, from the moon. 달로부터. 뭐에서? 달로부터의 빛을 반사한다는 얘기야. Back to the earth.
근데
어? Back to the earth. Back to the sun. 어. <laughs>
태양의 주요.
봐봐. From to니까 달로부터 태양으로 돌아가는 빛을 반사한다. 그럼 달로부터 달로부터 태양으로 일단 달은 빛이 안 나. 오케이? 이런 말이 없었으면. 태양은 빛을 내는 행성이지. 자, 그럼 물어볼게. 지구는 빛을 내는 행성이야? 아니야? 뭐? 오. 자, 이 번. 누가 할 차례야? 수학 해석.
그것은 기회를 준다. 관찰하는 것을. 어, 광선이 휘어지는
그렇지. 광선이 휘어지는 걸 관찰할 기회를 준대. 아니, 뭐가 광선이 휘어지는 거였어, 아까?
일식.
일식. 일식이 있건네. 그치? 아, 이게 다 이건네. 기억나지, 이거? 아까 내가 그 그림까지 그려줬잖아. 그지? 윤지야? 뭐 때문에 빛이 휘인다고?
그거. 어, 태양.
그냥
아니, 잠깐만요. 어, 음,
독침사이 독침.
이거 여기 나와 있는데.
어, 그거, 이거 읽어보라고.
태양 코로나.
그 태양 코로나 있잖아. 이거, 이거. 봐봐. 이게 뭐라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이걸 뭐라 한다고?
어,
Sun flare. Sunspot. 그리고 다 막혀 있을 때 은은하게 나오는 게 코로나. 그럼 이것 때문에 빛이 휘는겨? 아닌디?
거기에 지에프 줄이면 지에프가 있는데
어, 중력장.
중력장이죠, 중력장. 자, 그 다음 F번 연희야 해석해봐.
그것은, <coughs> 그것은 오직 보여줄 수 있다. 지구의 어, certain이 뭐죠?
Certain? Certain 공부합시다. Certain 뜻이 두 가지가 있지. 하나는 특정한,
아.
하나는 확실한. 이게 두 가지가 있어. 그럼 봐봐. 그것은 오직 보여줄 수 있다. 어디에서? 지구의 특정 지역에서만. 어? 지구의 특정 지역에서만 보여줄 수 있는 것은 일식이었어? 월식이었어?
일시.
일식이지. 왜? 월식은 어디에서나 보여줄 수 있어? 여기 봐봐.
일시.
요거랑 대꾸리잖아, 요거. C번과 F번이 대꾸를 이룬다 이거야. 그럼 얘가 월식이었다면 얘는 일식이겠지. 그지? G번. It helps to study the moon's disk more effectively. 그것은 도와줘. 공부하는 거. 달의 판을 좀 더 효과적으로. Moon에 디스크가 있어 없어? 디스크는 이거야, 이거. 요거.
음, 없어요.
요걸 디스크라고 해. 달에 디스크가 없죠. 자, 됐나요? 그 다음, 봐봐. 쉽잖아. 얼마나 쉬워. 우리 존 듀이, 내가 좋아하는 철학자 존 듀이. 우리나라 불가능한 것에 도전한 남자. 세계 어느 곳에도 존 듀이의 교육 방법을 쓰고 있는 나라가 없어. 자, 미국 애들이 좀 비슷하게 쓰고 있지. 미국이나 유럽 애들이 좀 많이 비슷하게 쓰고 있지. 우리나라는 존 듀이의 방식과는 사뭇 정반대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